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까치 작자가 아, 어떻게 변했는가. 원래 지금 현재는 까치 작자인데 오백 년 전에는 이게 가치 작자였다. 그래서 이제, 예, 그런데 이제 가치작, 지금 까치작을 왜 까치라고 부르, 어, 부르게 됐느냐? 아, 물어, 물어보면 어, 대답해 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오백 년 전에 가치작자라고 했을 때 가치가 어, 왜 가치라고 했을까? 그 이제, 에, 우리가 어, 기역과 히읗은 이제, 에, 발음이 왔다 갔다 하는데 시끄러울 하 거멀치, 아, 시끄러운 말하자면 어, 검은 짐승이다, 말하자면 어, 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하치가 가치라고, 어, 가치라고 이렇게 에, 부르지 않았냐. 그래서 가치작자로 어, 어, 부르지 않았나. 그런데 그게 어, 천팔백오십육 년에 가치작자입니다. 그리고 어, 천구백구 년에도 가치예요. 근데 천구백팔 년부터 까치라는 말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엔 조선어 사제에도 가치와 까치가 동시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어, 가치를 본말로 하고 변형된 말로 까치라고 하는 것을 가치라고 가르칠까요? 아니면은 까치라고 가르치면서 어, 본말이 가치다. 근데 본말이 기준이 안 되고 그러면 변형된 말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어, 훈무, 훈몽, 저, 훈민정, 어, 저 훈민정음이, 예, 만들어진 이후에 첫 번 사전이라고 볼 수 있는 훈몽자의 가치작자로 돼 있다면은 그것이 본래의 기준이 되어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까치가 변형된 말이다 이렇게 가르쳐줘야 되는 것이 원칙이 아니냐. 더더구나 까치라는 설명을 못합니다. 왜 까치라고 하느냐. 그러나 가치는 시끄러울라 거멀치에서 어, 하치가 까치라고 발음되었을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 우리가 이제 기본을, 그 우리 말에, 말은 자꾸 변하는 거다라고 하지 말고 첨가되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치면서 원래, 에, 가치라고 했는데, 에, 까치라고 발음이 됐다. 그러나 가치가 본말이다. 이렇게, 에, 설명돼야 되지 않느냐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 말을 어떻게 발전시킬까?
그러니까 지금 어, 오백 년 전 조상들 앞에 가서 까치 이렇게 해봐야 모릅니다. 현재 우리가 가치를 모르듯이요. 그렇다면 가치라는 말이 기본이고 그 변형된 것이 까치다라고 했을 때 설명도 수월하게 할 수 있거든요. 왜? 가, 어, 가치로 설명하면 되니까요. 근데 이제 지금 어, 우리가 지금 현대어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 표준어 사전입니다. 어, 우리말의 기본을 훈, 어, 훈민정음에서 시작해가지고 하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에, 어, 어디서부터 우리말을 기준으로 해야 할까 하는 기본 자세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 훈민정음, 훈몽자회 여기서부터 이제 말하자면 우리말의 기본 단어를 해가지고 어, 불려나가서 그게 우리말 사전이 돼야 됩니다. 지금 어, 한글학회에서 만든 것이 어, 기본이 된다 그러면 그러면 후, 어, 저, 훈민정음에 대한 전 모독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어, 처음에 했던 것을 본딘말로 하고 뒤에 나오는 것을 어, 첨가되는 말로 가르쳐야 우리가 이제 국어 교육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에, 말이 변하는 것이다 라는 가정하에 우리가 국어 교육을 했다면 국어 교육을 왜 합니까? 할아버지의 말과 어, 손자 말이 다르다면은 그게 그게 국어교육이 아니잖아요. 그럼 그동안에 국어교육 받은 사람들은 왜냐면 지들이 다녔을 때 문법하고 지금 문법하고 다르더라고요. 그럼 국어교육을 왜 했어요, 우리가? 그건 어, 국영수가 우리 교육의 전반을 다 할 때 국어 삼십 퍼센트라면 대단한 시간이거든요. 그 시간을 왜 허비하게 했습니까? 진짜로 그 우리말, 우리말을 제대로 하려면 본딘말이 무엇인데 지금은 이렇게 변형됐다. 그러니까 본딘말을 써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줘야 되는 것이 원칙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 지금 까치를, 까치작자가 오백 년에는 가치작자였다. 그러니까 가치라는 말은 시끄러운, 음, 시끄러운 검은새 말하자면. 그래서 그걸 음, 가치라고 어, 했다라고 이렇게 에, 에, 보면서 어, 우리말 발전에 에, 새로운 전기가 되도록 그렇게 에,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감사합니다.